자, 안녕하세요, 시윤시티입니다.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. 오늘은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뭐야. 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뭘 할 거냐면 전투 대결을 할 거예요. 전투 대결. 오, 대나무 지역이네요. 날아가자. 아. 자, 일단 숲이 평평한데 여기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자, 한번 워든을 소환할게요. 제가 마인크래프트에서 워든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워든. 자, 다이아몬드 칼 한 개 꺼내두고, 아니, netherite 검. netherite 검 한 개 꺼내두고, 가지마, 가지마. 자, 워든 말고, 다음에 이걸 불러볼 건데요. 자, 가자! 안녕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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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우와. 뭐야, 어디 갔어? 꺼내고! 뭐, 한 방인데요? 너무 한 방이니까 한번 creeper를 불러볼게요. Creeper. 어디 갔어? 오케이. 이 정도면 되겠지? 고기. Creeper 머리 쓰자. 어? 어, 고양이다! 고양이 아니야. 고양이 아니에요. 아니잖아. 아, 전투를 위해서 이 위더가 왜 안 만들어지는지 알겠어요. 얘 뭐 있어야 되네. 벽 같은 게. 유리로 만들게요. 유리로 그걸 만들게요. 대련장. 나가! 워든 간다, 워든 간다, 워든 간다. 아니, 이 정도로? 어? 어, 좀 렉이 걸리네. 렉이 조금 걸리네. 너무 작나? 작다 너무. 크기 좀 높이자. 정도? 됐어. 워든 저기까지 갔네. 워든 여기로 불릴게요. 그냥 그냥 냅두고.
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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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자, 세 칸만 쏴줄게요. 저는 위에서 구경할 겁니다. 누가 이긴지. 오늘은 워든이랑 싸웠는데 워든이 강력, 강력하다고 봐가지고 위더보다 진짜인지 한번 위더를 불러보라고 했는데 위더가 소환이 안 돼요. 자, 일단 다 됐고 워든 지금 어디 간 거야? 어, 저기 있다. 멀리 갔으니까 여기 한번 위더를 다시 소환해볼게요. 너 지금 아니야 아니야. 뭘 creeper로 공격하고 있어. 너 너 너 너 전투 시작할 거야. 워든아, 가만히 있어. 어, 됐다! 위, 위더 맞죠 이거? 이 위더 맞죠 이거? 예, 위더 위더 맞죠? 아! 어! 하나 날자 날자 날자. 아, 위더야 어디가? 쟤를 공격해야지. 오케이. 저 워든은 그냥 혼자 냅둬요. 어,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. 지금 못 싸우고 있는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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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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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지금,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. 너 왜 왔어? 한 명 죽여. 대나무 벽에. 너 뭐야? 아, 얘 아닌데? 날자, 그냥 싸워, 싸워, 싸워. 어, 어, 지금 위더 피합니다. 이거를 더 소환해놨어. 이 대 이면 어, 됐다. 위더 두 명입니다. 가자! 위더야, 좀 때려 보여줘. 어, 됐다. 이 대 이면 될 거야. 예, 즐거운, 오! 아래로 내려갔습니다, 지금. 뭐야, 뭐야, 뭐야. 뭐, 위더 죽은 거야? 와! 어, 엄청 깊숙이 파였는데요? 어, 위더 여기 있다. 어, 렉 걸려, 렉 걸려. 뭐야? 위더 왜 또 소환됐어? 어. 지금 땅 파고 들어가고 있는데, 지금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지금 땅이 엄청 파였어요. 위더 한 명 죽었고, 안 보이죠? 잠깐만요.
이것 좀 설치. 어디 갔지? 어디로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어디 갔어요? 일단 여긴 뭐 없는 것 같고. 어, 뭐야, 위더 다 죽었어? 와, 워든 진짜. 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지금 위에 있어요. 여기 있어. 또 뭐니? 왜 혼자 있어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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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밀어, 밀어, 밀어. 헤헤헤헤, 떨어졌겠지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, 잠깐만요. 어, 뭐야, 위더 있어? 어, 나 알아서 싸우라. 뭐예요? 어, 어, 꼈어. 지금 대나무에 지금. 어, 지금 렉이 걸렸거든요? 와, 렉 너무 심한 거 아닌가? 유리. 와, 지금 꽉 찼어요, 이거 아이템. 지금 워든이 다 부셔놔가지고, 와. 아, 아, 워든 진짜 세네요. 렉 풀린 건가? 렉 풀린 것 같네요. 오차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워든이랑 오늘 위더랑 대결을 해봤는데, 자, 엄청 워든이 세네요. 야, 워든아, 너 오늘 진짜 잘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그러면 안녕.